이 말씀하시기 전에 이미 예수님이 이 떡 얘기를 하셨습니다. 떡. 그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신다. 만나를 먹고도 다 죽었지만 나를 먹는 자, 생명의 떡이죠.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내 살은, 좀 더 한 단계 들어갔죠. 내 살은 참된 양식이다. 내 피는 참된 음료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비유를 육신적인 것에 비유를 두었지만 이거는 썩어질 육신의 얘기가 아니고 영의 얘기죠. 영. 이걸 몰라가지고 초대교회 사람들 되게 많이 의심했지 않습니까? 사람, 식인종들이 모였다. 근데 그 말이 아니죠. 영이라서 그렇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이건 영적인 얘기지 육신적인 얘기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생명의 얘기지 누구 죽고 죽이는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 떡을 마시지 않고 이 음료를 마시지 않으면 생명이다. 절대 살아날 수 없다. 그래서 자꾸 자꾸 영혼이 힘이 없어지고 죽어가는 이유는 말씀을 못 알아들어서 그래요. 말씀을 못 먹어서 그렇죠. 영이요 생명인데 자꾸 육신적인 것을 생각하니까 말씀을 못 알아듣고 못 먹는 거죠. 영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것은 생명이고 살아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신념이 아니에요. 신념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무슨 사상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는 율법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생명입니다. 생명. 그리스도 중심으로 가지 않으면 반드시 죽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세상 것에 의해서 헛된 인생을 살게 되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생명이다. 생명. 생명이기 때문에 이 생명을 누리는 사람은 반드시 살게 돼 있고 살리게 된다. 예수님이 그래서 살리는 것은 영이다. 육은 쓸데없다, 무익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이번 2부 메시지는 자꾸 영적인 힘을 얻어라. 생명의 말씀, 그것은 우리의 영혼, 마음, 생각, 육신을 살린다. 자꾸 영적인 얘기를 자꾸 자꾸 말씀의 얘기를 자꾸 자꾸 하는 겁니다. 비유는 떡 얘기 비유를 했지만 이거는 말씀이거든요. 말씀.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말씀이 로고스 말씀인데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죠. 말씀입니다. 원래는. 그리스도는 말씀이, 하나님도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막 신념처럼, 사상처럼, 막 율법처럼 사람들은 그렇게 따라가다가 자기랑 안 맞아요. 그러면 뭐 그리스도와 빠이빠이 합니다. 자기 멋대로 살아요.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신념이 아니에요. 사상이 아닙니다. 율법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생명입니다. 생명. 그래서 살리는 자의 오늘 영적 서밋의 이 제목을 주셨는데, 살리는 영적 서밋은 헛된 육신의 것이 아닌 세상의 서밋이 아닌 살리는 영적 서밋을 말합니다. 그 살리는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요, 먼저 영적인 힘이 필요해요. 살리는 영적 서밋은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 힘을 얻게 되어 있고, 그 하나님이 힘이 되고, 그 그리스도가 힘이 되고, 그 그리스도가 그 하나님이 복음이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복음이 힘이 되고 능력이 됩니까? 사람의 위로가 힘이 되고 능력이 됩니까? 아니면 복음이 나의 힘이 되고 진짜 힘이 되고, 내가 아무리 죽어도 아무리 죽을 환경에 있고 아무리 내가 낙심할 환경에 있고 그래도 사람의 말이 아닌 복음이 그리스도가 나의 힘이 됩니까? 그리스도가 그 나의 능력이 됩니까? 그 바로 영적 서밋이에요. 그리스도만이 나의 힘이 되는 거죠. 그리스도만이 나의 능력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8편 1절에 보면 다윗 왕이 그렇게 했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옛날 성경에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라고 했거든요. 근데 새로 바뀐 그 개정판에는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힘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다른 뭐 이거 의미가 그렇게 틀리진 않는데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이게 더 좀 맞다고 보는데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다윗 왕은 그리스도가 나의 힘이 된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늘 피할 바위요, 나의 요새요, 나의 방패요라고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시편 11편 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더러 새같이 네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냐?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 피했는데 왜 나를 보고 새같이 산으로 피하라 하느냐? 사람들이 옆에서 얘기했겠죠. 사울왕이 계속 쫓아오고 죽이려고 하니까 뭐 이쪽으로 피하십시오, 저쪽으로 피하십시오, 뭐 얘기를 했겠죠. 근데요, 다윗은 영적인 사람입니다. 영적 서밋의 사람이에요. 사울왕도 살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하나님만이 자기 힘이신 거예요. 하나님만이, 복음만이, 그리스도만이 나의 힘이 되신 겁니다. 힘이신 겁니다. 시편 14편 1절에 보면 미련한 자는 마음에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그렇게 사는지 다윗이 그걸 본 겁니다. 사람들이 보니까 하나님이 없대요. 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요. 가장 미련하구나. 미련한 자는 하나님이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건 불신자고요. 또 신자 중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산단 말이죠. 그러면 부패할 수밖에 없고 또 소행이 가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을 행할 수가 없는 거죠. 나는 여호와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 가장 복 있는 자는 누구냐? 그 말씀을 주야로 즐거이 묵상하는 자가 아니냐. 나는 늘 여호와께 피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복음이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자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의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너희들의 신은 왜 저렇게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받고 또 괴로워하느냐? 모르니까 그렇게 얘기하죠. 우리 인간의 삼저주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 십자가에 달려 저렇게 비참하게 고통스럽게 죽을 수밖에 없다. 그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겐 학식이 많아도, 멸망하는 자에게는 재산이 많아도, 멸망하는 자에게는 권력이 많아도 미련하게 보인다. 그러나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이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얼마나 똑같습니까? 그죠? 다윗이나 사도 바울이나 똑같아 얘기해요. 막 거의 한 천년의 세월을 두고 살아온 사람들인데요. 고백하는 게 똑같아. 나의 힘이래요. 나의 능력이래요. 나의 피할 바위시고요. 거기로 피하겠답니다. 그 복음이 나의 능력이 되고 그 복음이 나의 힘이 되고, 이걸 바로 영적 서밋이라고 합니다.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미련한 자 한번 볼까요? 미련한 자는요, 세상 것을 위해 목숨을 거는 자입니다. 세상의 지혜를 모든 것이라고 여기는 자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9절 20절 보면 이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세상 지혜가 아무리 높아도요, 하나님은 미련하다 얘기합니다. 미련하다. 왜냐하면 영적인 지식도 모르고 영적인 세계도 모르고 한계가 오는 건데요. 그거 아는 하나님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미련한 거다. 하나님을 모르니까. 기록된 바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궤휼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또 20절에 보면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헛것으로 아신다.
이게 고린도전서 3장 20절 얘기인데요. 이건 어떤 시편 94편 11절을 이렇게 응용한 건데, 사람의 생각이, 하나님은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세상의 지혜, 사람의 생각 전부 다 보면요, 나중에 허무하게 됩니다. 허무하게. 그래서 우리 렘넌트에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세상 지식은 빨리 배우고 뛰어넘어라. 그거 쫓아가지 마라. 왜냐하면 이 세상 지혜는 헛것이라니까요. 세상의 생각들은요, 사람들의 생각, 지혜 있다 하더라도 헛것이고 허무하고 무익한 겁니다. 어디에요? 영혼을 살리는 데 있어서. 그래서 여러분들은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복음이 여러분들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살리는 영적 서밋은요, 혼자 있을 때에도 또 같이 있을 때에도 어디서나 언제든지 138로 충분한 사람들입니다. 138로 모든 것 되고 만족한 사람들이에요. 그게 바로 살리는 영적 서밋인 겁니다. 그래서 다윗도 늘 얘기합니다. 시편 5편 3절이나 시편 17편 3절이나 늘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읊조립니다. 중얼중얼 그 말씀을 암송하고 또 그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 얼마나 이 하나님의 말씀이 달고 오묘한지 아까 찬양도 이렇게 하셨는데 그 말씀만 생각하면요, 여기서 계속해서 지혜가 나오고 계속 힘이 나오고 능력이 나오고 그 속에 길이 보이고 이래야 영적 서밋인 거죠. 또 같이 있을 때도 그렇습니다. 같이 있을 때도 하나님의 계획을 늘 찾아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잘 압니다. 한 예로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이 모반을 해가지고 왕궁에 들여왔을 때 피하죠. 그때 시므이라는 그 사울왕 족속이죠. 베냐민 지파인 사람인 시므이라는 사람이 욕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곁에 누가 있었냐면 용사들이 같이 다윗과 함께 피했습니다. 그때 저 시므이가 욕할 때 주위에 있는 용사들은 저 당장 저를 보내서 당장 죽이게 하십시오 라고 하는데 다윗은 가만 놔둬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계획을 너무나도 쉽게, 어찌 보면 이게 준비된 대답과 같은, 내가 준비를 먼저 준비를 해놓고 대답하는 것처럼 그 긴박한 순간에 그런 얘기를 하게 되죠. 이게 바로 영적 서밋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붙잡고 혼자 있을 때든지 같이 있을 때든지 늘 하나님의 말씀 늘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영적 서밋인 다윗이 할 수 있는 얘기죠. 가만두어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다. 다윗의 용사들이 또 얘기합니다. 사울왕을 자꾸 죽이십시오. 이때가 그때입니다. 가만 놔둬라. 주의 종, 기름 부어 세우신 종을 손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라. 나중에는요, 옷자락 벤 것까지 회개합니다. 다윗이요. 그럴 필요도 전혀 없다는 것을 아는 영적 서밋인 거죠. 그래서 저 메시지를요, 뭐 짧든 길든 제 준비한 것만 딱 전달하고 내려가겠습니다. 10분이 됐든 15분이 됐든 20분이 됐든 뭐 길면 1시간이 됐든 준비한 것만 얘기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살리는 영적 서밋은요, 다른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문제와 갈등을 문제와 갈등으로 보지 않고 또 문제와 갈등이 되지 않는 그 눈을 가지고 오히려 문제와 갈등을 축복으로 보는 그 눈이 열린 사람이죠. 그럼 반드시 살릴 수 있습니다. 그 영적 서밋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살릴 수 있고 가정 가문을 살릴 수 있고 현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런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복음이 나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혼자 있을 때인지 같이 있을 때인지 어딘지 언제 어디서나 언제든지 138로 충분하고 또 문제와 갈등이 문제와 갈등이 되지 않고 축복으로 보이게 되면 이게 진짜 영적 서밋이고 진짜 살리는 자의 축복 속에 들어온 겁니다. 그리 되어지면 여러분들이 하는 이름 전부 다 기능 서밋이 되어지고 또 그 기능 서밋과 그 영적 서밋을 가지고 세상을 하나씩 하나씩 변화시키게 되어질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6장에도 요한복음 6장 전체에도 얘기하신 게 뭐냐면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생수다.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만이 살릴 수 있다. 그리스도로 충분하면 영적 서밋이 되고 살릴 수 있게 되신 것이다. 이 메시지를 하신 거예요. 영의 양식이 먼저 나를 살리고 가정, 가문, 지역, 세상을 살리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여러분들 통해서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언약을 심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이 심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영적인 것이 이 하나님과 통해야 됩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죽어라고 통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안 통하는 거 있죠. 하나님과 안 통해요. 이 영적인 것이 통해야 되는데 안 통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것이 하나님과 통해야 됩니다. 그러면 목회자와 통하고 성도들 간에 통하면 우리 교회는 살리는 교회가 되어지는 거예요. 부흥돼 가지고 살리는 게 아닙니다. 가장 근원적으로는요, 통해야 됩니다. 에스겔서 47장의 강단의 메시지가 모든 현장, 모든 렘넌트들, 모든 우리 성도들 쫙 통해될 때 우리 몸도 이렇게 피가 잘 통해야 되잖아요. 징코민 옛날에 은행잎 추출물이라 해가지고 징코민 얘기 선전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게 혈액이 잘 안 통해서 그래요. 모든 병이 혈액이 안 통하면 다 병 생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말이죠, 통해야 됩니다. 다른 거 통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영적인 거요, 통해야 됩니다. 그러면 기도하는 사람들처럼 통합니다. 기도하면요, 서로 통해버려요. 그리고 포도나무 가지 비유처럼 하나님과 통하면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하나님과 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말씀이 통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심령이 통하고 말이죠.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람들요, 두기고라 했어요. 두기고.
내 마음이 통하고 말이죠. 내 사정을 그대로 전달해 줄 수 있는 사람. 고자질이 아니에요. 사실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가지고 사실을 사실대로 얘기하는 것과 통해 가지고 이게 내 마음이 통해 가지고 전달되어지는 건 다르거든요. 그렇듯 두기고와 같이 하나님과 통하는 자가 되시고 또 목회자와 성도들 간에 통하는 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 속으로 싹 들어가고요. 그때 하나님은요, 절대적인 능력을 그때 허락하십니다. 사도 바울과 그 제자들이 그랬잖아요. 나중에 로마도 변화시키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중요한 미래를 두고 누구를 세우시느냐? 통하는 자를 세웁니다. 능력자를 세우지 않습니다. 학력자를 세우지 않습니다. 재력가를 세우지 않아요. 하나님은 통하는 자를 세웁니다. 복음이 통하는 자, 더 나아가 실력이 통하는 자. 시편 78편 70절 72절. 복음이 통하고 기도가 통하고 말씀이 통하고, 첫 번째. 두 번째는요, 실력이 통하는 자. 이 실력이 통하는 건 우리 현장에서 여러분들 불신자 통하는 거예요. 그래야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가 되어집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공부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현장에서 일을 열심히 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세상 사람들과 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통하면 세상 사람과 통할 수 있습니다. 살릴 수 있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꽉 막힌 벽창호 같다 그러면 절대로 살릴 수가 없어요. 통해야 됩니다. 불신자들 이해하고 포용하고 수용하고 해야 돼요. 그렇게 할 수 있어야 세상을 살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통하시는, 진짜 하나님과 통하고 불신자 통해서 불신자 살리는 귀중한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영이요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믿고 고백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고 또 능력이시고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께 늘 피하는 것처럼, 아니, 다윗이 피한 것처럼 우리도 늘 여호와께 피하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고백했던 그 십자가의 도를 말하는 그 사도 바울같이 하나님 영적 서밋, 살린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